자, 우리가 처음 만나면 hello 그러죠. 이 hello라는 말은 아주 옛날에 1880년경에 그 북미나 유럽에서 어떤 때 사용하는 거 아니? 여러분 벨이라고 알죠? 전화기를 발명한 사람, 그죠? 그분이 전화를 발명했을 때 원래는 hello 그랬어요. HALLO 그랬어요. Hello 또는 hollo 그랬어. HOLLA 이렇게 썼는데 그 말이 쓰다 보니까 내려오다 보니까 자꾸 변해서 그게 hello가 됐어요. 원래 hello는 전화를 받았을 때 응대어였어요. 근데 요즘은 이 hello가 그냥 아침에 인사, 오후 누구든지 만나면 반가워서 하는 처음 인사가 되죠. 그때 hello 그랬어요. 의사를 표현할 때 우리는 동사로 말을 해요. 차갑다. 우리 말 그대로 하면 차갑다. 그 다음에 졸졸 흐른다. 그 다음에 말을 함부로 한다. 그 다음에 우악스럽게 먹는다. 전부 다 동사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영어는 전부 다 형용사로 해요. 자, 아까 친절한 뭐라고 그랬죠? Kind. 여기 수줍달 뭐라고 그랬죠? Shy. 그 다음에 너그럽달 뭐라고 그랬죠? Generous. 그 다음에 mean도 그 중에 하나예요. Mean은 무슨 뜻인 거 아니? 무슨 뜻이겠어요? Mean이 아니고 mean은 우둔한, 인색한 그런 뜻이에요. 형용사를 쓸 때 이게 전부 다 형용사예요. 여러분이 이제 답변을 해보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할 겁니다. How's your meal? How's your meal? Check please. Bill please. Receipt please. Receipt please. Keep the change. Keep the change. 아니요, 그게 답니다. 뭐라고 할까요? 네, no, that's no. That's it. That's it. 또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죠? That's all. 그죠? That's all. That's all. No, that's all. 네, 그게 전부예요. 그런 얘기예요. That's all과 that's it의 차이는 내가 A, B, C, D를 여러 가지 주문시켰는데 종업원이 손님한테 그 밖에 다른 건 없어요. 이런 뜻으로 anything else 그렇죠? 그랬을 때 내가 지금 A, B, C 여러 가지 시켰는데 그게 전부입니다 할 때 that's all 그랬어요. 다시 that's all. 그게 다예요. 그랬을 때 that's it 해도 돼요. 아시겠죠? 다시 that's it, that's it, that's all. 그러니까 둘 다 어느 거 써도 좋아요. 다 같이 that's all, that's all, that's it, that's it. 다 같은 뜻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11시 20분이라고 가정하고 제가 물을 테니까 답변해 보세요. 틀려도 괜찮아요. What time is it now? 자, 지금 시간 조금 지나서 11시 반입니다. What time is it now? 지금은 이제 자정이 됐어요. 시간이 많이 지나서. What time is it now? Good. 제가 다른 말로 질문할게요. Do you have the time? 지금은 12시예요. 정오입니다. 정오를 영어로? Do you have the time? 정오. Do you have the time? 12시. Do you have the time? 12시 반. 12:30. 12:30. 12:30 now. 작은 사이즈 아이스 모카 하나 주세요. 뭐라고 할까요? 크게 한번 해보세요. 아, 그죠. One small iced mocha, please. 자, 시작. One small iced mocha, please. 다시 한번. Very good. 잘했어요. 자, 이번엔 도와드릴까요? 뭐라고 하면 도와드릴까요? 여러 가지 배웠죠? 자, 어느 것으로 May I help you? Can I help you? 뭐 또 뭐 도움이 필요해요? 그런 말도 있어요. 또 다른 표현이 또 나올 거예요. 자, can I help you? 그죠? Can을 뭐로 바꿔도 좋아요? May I? 그렇죠. 다시 May I help you? Can I help you? 또는 도움 필요해를 뭐라고 할까요? Do you need anything? Do you need anything to help you? 이런 말도 되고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 어쨌든 간단하게 Can I help you? Can I help you? 그랬을 때 여분 컵 하나만 주세요. 뭐라 그러죠? 여분 컵은 여분 컵 하나라 그래서 One extra cup please. 그렇죠. 100점이네요. 예.